예, 기분이 거지 같은 고양이 날, <laughs> 날다님.
<laughs> 고양이 날다니.
근데 거지 기분은 안 나빴을 거야.
<laughs> 예, 예.
<laughs> 난,
어
거지 기분은 안 나빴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굉장히 쿨한 거지였어요.
<laughs>
네.
나는 거절하는 거지다. 뭐.
어. 우리
그러니까 예.
<laughs>
계란도 올려 있었어. 아까 누가 계란
예.
어우, 계란까지.
있었다니까 계란이. 아 진짜 맛있었어요.
중요한 게 있었는데.
예, 거절이 자존감이 높네. 예.
어.
<laughs>
촉이라 그래 촉이.
예.
제가 보니까 촉.
그런 세상이 좋은 세상이에요. 거지도 자존감이 높은 세상.
아, 그럼요. 예.
예.
거절할 수 있는 거지가
맞아.
그럼, 그럼, 예.
내가 구걸도 하지만 거절도 할 수
있는 세상.
그걸 할 수 있다.
있다. 어 좋네 진짜.
그렇죠.
예.
음.
음. 아. <laughs>
<laughs> 예, 일부 이야기는 어, 그냥 부탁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부탁 많이 받으시잖아요, 김만권 박사님도.
아니 뭐 이제 이러저러 부탁을 사실 많이 받긴 하는 편이죠.
음.
예, 예.
음.
잘 근데 그 부탁을 해, 해주시면 사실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면 괜찮은데
음.
음.
저와 막 누구를 연결해 달라 그러면 이제 그것도 해드릴 수 있는데 가끔씩은 그걸 하기 시작하면 그 상대방이 너무 피곤한 부탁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어.
뭐 하나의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그 나영석 피디랑 학교를 같이 다녔어요.
네.
그래서 서로 친해요,
어.
음.
사실은.
어.
뭐 전화번호도 있고 뭐 다 그렇게 뭐 예.
이제 부탁 들어온다 이제.
아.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그렇게 연결해 달라고 하는 부탁들이 계속 들어오는 거죠.
음.
예.
근데 이게 그 정확하게 자르지 않으면 이걸 계속 들어줘야 되고 그러면 그 근데 생각해보면 생각해보면 그 정도 되면 부탁이 얼마나 많이 들어오겠어요.
그렇죠.
맞아.
그러면 저희들이 그런 부탁을 하는 거 자체가 친분을 이용해서 부탁하는 자체가 너무 큰 부담이 되기 때문에 차라리 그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이면 괜찮은데 그러니까 뭐 그런 식의 부탁이 들어오면 그게 너무 곤란해요.
음.
그게 사실 이제 저한테뿐만 아니라 그 친구한테 너무 큰 부담들이 가는 일이라서 그래서 이제 이걸 뭐 그러면 제가 아 이건 그걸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라고 말하기도 좀 잘 못하고
음.
네.
그래서 이걸 거절 어쨌든 그래도 이게 너무 귀찮을 것 같아서 거절하게 되는데 또 학교에 있으면 학교에서 이제 또 선생님들 위에 분들이 막 부탁이 또 들어와요.
네. 네.
이것 좀 해달라고.
음.
그리고 뭐 후배들 강연인데 뭐 이런 것들 연결 안 시켜주면 네가 되겠니? 막 그렇게 하면서 또 연결, 또 압력이 들어오고 그러면 이게 때로 이제 사실은 이제 이게 약간 스트레스가 이제 될 때도 있고 그런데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런 부탁을 좀 자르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거네요. 누군가한테 부탁해 달라는 부탁을 해야 되는 부탁이네.
그렇죠. 예,
어.
예.
예.
그게 제일 곤란한 부탁 중에 하나예요.
예, 그게 제일 곤란한 부탁이에요.
예.
차라리 제가 하는 거면 제가 뭘 시간을 쪼개서 뭘 해드릴 수 있는데, 예.
네.
근데 누구한테 뭔가 부탁해달라는 부탁이 제일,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네.
음.
네.
예.
그럼 부탁하기 싫어하시는 스타일 쪽에 가까우세요?
어, 웬만하면 그걸 이제 그 잘 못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게 사실 이제 그, 그 이게 되게 신기한 게 그냥 신기하기보다는 그 친구들하고 관계를 유지할 때 제가 뭘 부탁을 제가 잘 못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 친구들이 뭘 해달라고 부탁을 잘 못하는 편이기도 한데 인제 그 그 그런데 또 친구들은 또 지나가면서 그냥 하는 말들이 아니라 저한테 좀 뭐 돈을 잘 벌거나 이런 친구들은 "너 공익적으로 뭐 하고 싶은 일 있으면 나한테 말해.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내가 도와줄게."라고 정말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오.
네.
그런데도 말이 안 나와요. 예.
음.
어.
그런데도 말이 안 나와요. 예.
음.
제가 약간 그런 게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예.
어,
음.
음.
제가 생각해서 염두에 뒀던 오늘 이 주제에 염두에 뒀던 사연 중에 하나인데,
음.
어.
음.
예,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전형적으로
음.
그 부탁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 남한테 부탁 잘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맞아.
음.
음.
그 제가 그냥 그래서 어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뭔가 부탁해 달라는 부탁이 진짜 많거든요.
네.
음.
대한 왜냐면 대한민국이 사실 되게 좁잖아요.
음.
그러니까 한 다리 건너면 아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런 부탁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런 부탁을 인제 그 잘 못하고 못 들어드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냥 저한테 부탁하면 제가 그냥 다 무조건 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예.
서 작가님은 부탁을 많이 받으시는 편이세요?
저는 저한테는 잘 사람들이
<laughs>
<laughs>
<laughs> 딱 봐도 뭐 이렇게 잘할 것 같은 느낌이 없어서 그런지 저는 진짜 이렇게 막 '아유 너무 난처하다.' 이런 부탁을 받아본 적 별로 없어요.
오, 좋은 인생이다.
예. 예. 그래서 어 근데 저 정말 약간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어 '내가 감당을 못할 부탁은 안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laughs> 예. 그치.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해결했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저도 거절을 잘 못해서 오면 그냥 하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안 왔으면 좋겠다고 늘 생각해요. 그래서 어쩌면 여지를 좀 안 주는지도 모르겠어요.
음. 그럴 수도 있겠네. 예.
제가 좀 아 이 사 우리도 그렇잖아요. 만약에 뭐 '내가 뭘 부탁하고 싶다.'라고 하면 선상에 올리는 후보군이 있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그 후보에 안 들어가는 거야 내가.
음.
<laughs> 잘 안 먹히는 사람이야.
어 그래서 어 그쵸.
예.
그러니까 저를 생각했을 때 뭔가 이렇게 예를 들면 뭐 여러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 여러 가지로 되게 여유 있거나 뭐 시간도 그렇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간이나 여러 가지가 되게 여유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거나 믿음직스럽지 않거나.
예. <laughs>
<laughs> 뭘 이걸 시키면 어 정말 근데 저희 엄마가 늘 그래요. "너를 시키면 늘 불안하다.
아.
어, 음.
음. 너를 시키면 불안하다." 이런 얘기를 늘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잘하는 게 있긴 하지만
되게 좋은 삶의 태도인데, 이게.
예.
어 근데 저는 그러고 싶어서 꼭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저 자체가 근데 제가 저희 아들을 보니까 너무 알겠어요.
예. <laughs> 어.
얘한테를 뭐를 시키고 싶지가 않아.
<laughs>
얘한테 뭘 시키면 너무 마음이 불안해요.
그러니까 그 저는 말하고 싶은 게 그게
예.
일이 그
부모가 자식을 보는 태도인 거예요.
어.
저도 항상 저희 어머니한테 듣던 말이 "너한테 뭘 시키면 불안하다."
음. 그러니까 우리 좀 구멍인가
음.
<laughs>
봐.
음.
예. 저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좀 저한테 잘 많이 안 시키고 그냥 글쎄 뭐 글 쓰고 이런 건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고 받고
예. 음.
그 뭐 일반적인 청탁.
인제 해결하니까. 근데 아무튼 예예 근데 아무튼 특히 몸 쓰는 거.
음. 예.
음.
<laughs>
예를 들면 누가 뭐 이사를 가는데 예를 들면 저희 자매들이 많으니까 저희 집도 인제 그 이렇게 자매가 있지만 다 이렇게 잘하는 특화 분야가
예.
음.
있는데 제 특화는 쓸모가 없는 특화예요. 그래서 제가
음.
음.
제일 쓸모가 많았던 건 저희 동생들 결혼식에 축시를 한 거.
아하.
난 그거 외에는 쓸모가 일도 없었어.
아.
예.
가서 돈 계산도 못해.
<laughs>
어 뭐 이거 나눠주는 것도 잘못해 갖고 다른 데로 보내고 막 이래 갖고 제가 음 특히 아무튼 그 이사 이런 거 할 때 저는 오면 짐이야.
음.
언니는 끝나고 와라.
음. 음.
언니가 와서 얼쩡거리면 정신이 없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잘 안 예 안 하더라고요 저한테.
예. 그러니까 거절은, 거절은 잘 하시는 편은 아니긴 한데 다행히도 이제 어려운 부탁이 막 난감한 부탁이 들어오지는 또
좋죠. 그러니까 여지를 주면 안 돼. <laughs> 네.
음.
않는 스타일.
별로 안 예 안 오는 편이고.
음.
네.
재밌네.
그래서 저는 약간 그 만약에 부탁을 너무 많이 받는 분들은 내가 선상에 오르는 거예요, 부탁의 선상에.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쪼끔 너무 다른 사람들한테 잘할 수 있다라는 인상을 주지 않는 거.
음.
<laughs> 나는 좀 잘 못한다. 어 그러니까 아 왜 그러면 정말 못해서가 아니라 그런 분들 있잖아요.
예.
남에게 잘하는 것처럼 보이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그렇죠. 있죠.
음.
예.
음 그리고 남들이 나를 내가 잘하거나 못하거나 나한테 부탁했으면 좋겠고 나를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뭐가 있을 때.
음.
음.
이런 분들도 있어요, 생각보다.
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저는 어 맞아요, 맞아요.
못한다는 소리 듣는 거 정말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어지간히 다 하는 것처럼 "야 너 뭐 그거 돼?"
예.
"나 그거 하지."
음.
뭐 그런 분 있잖아.
<laughs> 듣지도 않았, 말하지도 않았는데 어, 하지.
"어어 하지. 나 그거 하지. 아 나 되지. 시간 되지."
<laughs>
근데 저는 그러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어. 그래도 김 박사님은 그 이거하고는 좀 다르게 뭔가 좀 잘할 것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아, 저요? 어, <laughs> 뭐 이렇게
그쵸.
<laughs>
그 잘하지 못합니다.
왜 갑자기 왜.
<laughs> 예, 예, 예.
<laughs>
아이고, 그래서 얘기할 크게 할 말은 없는데 이제 그 일단은 저는 이제 그런 부탁들 같은 것들이 또 이제 어떻게 들어오면 어떤 뭐 강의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느냐.
음. 음.
네.
이제 그러면 많은 분들이 제가 아주 유명한 분들을 연결시켜 주길 또 바라세요.
어.
예, 예.
네, 예, 예.
그러면 근데 이게 사실 저희 그 연령 연배들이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젊고 재능이 있는데 아직 알려지지
다리 역할을 자꾸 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예, 발굴해 주는 것.
예, 발굴해 주는 거.
이제 저희들 그런 걸 해야 되거든요.
음. 네.
어.
그러면 정말 저희들이 그런 거 하고 싶어가지고 아, 이 만약에 그런 정말 강의 연결이다 그러면 그런 분들을 추천해 드리면 그쪽에서 일단 자기들이 봤을 때 그게 외부적으로 검증이, 검증이 가능하지 않다.
네.
그럼 안 써요 또 이걸 그분들을 쓰지를 않아서 이제 사실 우리 젊고 재능 있는 젊은 학자들이 바깥에 나오기가 상당히 어려운 구조예요.
음음음. 그쵸. 어. 음.
그래서 만약에 그런 부탁을 하시는 분들께 제가 항상 당부드리는 게 이제 그렇게 한번 좀 해보시면 참 좋다. 그런데 또 정말 그런 건 뭐냐면 제가 그런 분들을 소개시켜드려가지고 결국 강의하고 나면 저 거보다 더 좋다 그러시거든요.
음. 음.
<laughs> 다 그러세요. 정말 어, 그 김, 어, 김만권 선생님보다 더 잘하더라. 어, 정말 그렇게 소문이 나요.
음음.
그러면 근데 그 정말 요즘 친구들 잘하는 친구들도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오, 그, 그런 부탁을 해주셨을 때 제가 추천해드리면 저도 사실은 제 이게 추천해드리는 게 제 신용이잖아요.
그럼요. 예.
예, 그러면 저도 터무니없거나 뭐 그런 친구들 추천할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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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언제나 그런 게 추천을 드릴 때 그냥 딱 해드리면 하고 나면 다 만족스러워하시고 다 좋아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그 추천을 만약에 뭐 이렇게 부탁을 하시는 분들은 좀 제가 그렇게 추천해드리면 일단 바깥으로 검증된 것이 없다라고 해서 거절하지 마시고 한번 써보시면 예, 만족하실 거다.
음.
아, 예.
네.
<laughs>
아니 우리 무슨 이렇게 부르실 분들을 <laughs> 대상으로 피티하는 느낌?
그러니까 맞아. 제가 데리고 있는 애들이 있는데 써 주시면.
<laughs> 그러니까.
아니 우리 젊고 재능 있는 진짜 친구들 진짜
<laughs>
음.
많아요. 그런 이제 그런 이제 그 친구들이 바깥으로 자꾸 나와서 활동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사실
예.
음.
우리 학문 세계가 이 현실 세계와 만나야 되잖아요.
음.
예.
그럼 젊고 재능 있는 친구들은 어떤 기회로 만나세요?
예.
사실 그 만남도 쉬운 게
아, 예.
맞아.
아닌데.
아니 이제 주로 이제 그 이게 그 좀 열려 몇몇 이제 그 학문계에 있는 친구들 중에 아주 발이 넓은 친구들이 있어요.
음.
네.
근데 그 저도 딱 보면 그 발 넓은 친구 중에 편견 없이 사람들을 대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네, 네.
실력 있으면 아, 쟨 실력 있어.
네. 무조건 잘해주는 사람들.
그리고 예, 그러면 그 친구 말을 딱 듣고 그 친구를 한 번씩 만나보면 진짜 그런 사람이에요.
예. 네.
그래서 저도 한 번도 안 만나보고는 그러지 않고 반드시 제가 한두 번 이상 만나보고 이야기해본 사람들, 이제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아, 제가 나름대로 이제 명단을 확보해두는 어떤 그런 건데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이제 그 분들이 정말 말도 아주 잘하고 어, 기본적으로 소통 능력도 되게 뛰어나고 공감 능력도 뛰어난 분들이 꽤나 계셔서 이제 그런 이제 바깥에 그렇게 좀 많이 어, 소통이 되고 알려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에 또 이제 오늘 이렇게까지 어, 이렇게
음.
네.
말씀을 드립니다.
음.
예.
그 이게 참 우리나라 어디나 마찬가지인데 사실 서양도 다 마찬가지잖아요.
음, 서양도 마찬가지.
이게 추천이라는 게 엄청 중요한 거라서
예. 예, 예.
음.
결국 네트워크 이게 사람을 믿는다라고 하는 건 결국 그런 누군가의 추천 덕으로 이제 얼굴도 보이게 되고 그래서 진출하게 되고 이러는 건데 사실 문학계도 많이 그렇지 않습니까?
음. 많이 그렇죠.
네.
요즘은 그래도 많이 그게 좀 줄었는데 예전에 그러니까 코로나 전에 그리고 미투가 터지기 전에는 어 그 예를 들면은 계절마다 인제 문예지가 한 권씩 나오거든요, 보통은.
네. 네, 네. 네.
어 그래서 일 년에 한 네 권 정도 나오면 필자 모임을 해요.
음.
문예지에 실린 뭐 평론가나 시인이나 소설가나 그럼 필자들 모이는 자리에 가서 얘기도 듣고 그러면 거기에 또 다른 또 이 문예지 하는 분들이 와서 또 보고 얘기하고 또 그분을 또 청탁하고 요런 이제 이런 네트워크가 되게 끈끈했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가서 얼굴을 비춰야 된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그래도 요즘은 쪼끔 많이 그건 사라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글을 보고 그냥 하는 경우가 많고 얼굴을 보고 하는 거는 많이 사라졌어요.
음. 음.
근데
네.
음.
저는 뭐라 그럴까요? 음 어떤 한 세계로 너무 기우는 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음 그 두 가지가 다 얼굴을 보고 얘기를 해 보니까 이 사람이 글을 그렇게 잘 쓰지 않아.
다.
지금 결과물이 좋지는 않은데 얘기를 나눠 보니까 쓰고 싶은 것들도 있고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번 해 볼까?도 좋고
음.
음.
어 만나본 적은 없지만 글이 좋으니까 또 음 써 볼 수 있겠다.
음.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고 근데 이제 뭐 그 두 가지를 잘
음.
네.
균형 잡아서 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
그렇죠.
음.
네.
예.
정준희 교수님도 엄청나게 부탁 많이 받으실 거 아니에요.
음.
많이 봤죠. 네.
그럼 어떻게 대응하세요?
그쵸.
보통 이제 그런 수많은 외부의 부탁이나 이런 것들에 뭔가 선별해서 딱 자기가 이런 부탁은 내가 받고 아니면 거절하는 그런 기준이 있으신가요?
음.
네, 나름 있는데 일단은 전화번호가 저장돼 있지 않은 건 안 받습니다.
어.
아, 예.
<laughs> 예, 그냥 자동으로
음.
음.
끊어지게 해놔요. 예.
아.
음.
그래서 적어도 자기의 의사를 문자로라도 적을 성의가 있는 사람들.
그치.
예, 문자나 이제 이메일.
아, 예.
예,
음.
음,
이걸로 이제 어떻게든 알아내서 그거를 자신이 왜 이걸
음음음음.
음.
부탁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충분히 하는 사람들.
음. 음. 음.
예, 어떤 이제 그냥 인맥이나 이런 게 아니라
맞아요.
음.
저는 그걸 되게 중시하거든요.
음.
예,
자세, 태도 이런 거.
음.
예.
음.
맞아요.
그래서 그 안에 짧은 글 안에서도 내가 왜 이런 부탁을 하는지를 이제 명확하게 알 수 있게
음.
음.
해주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음.
음.
거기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응하는 편이에요.
예, 저도 이제 그 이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음.
음.
저도 연락하시는 분들 중에 연락을 전혀 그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아서 연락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그럼 저도 강의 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전화를 받을 수 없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러면 그때 메모라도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이러 이러 이러한 걸로 제가 연락드렸습니다.
네, 그렇죠. 음.
언제 통화가 가능하시겠습니까?
음.
음.
라든지 이제 그렇게 딱 뭔가 사연을 정확하게 적어서 이렇게 알려주면 그런 것들은 저희들이 웬만하면 하려고 하게 되는데 이제 그런 거 안 하고 계속 <laughs> 전화만 계속 하는
전화만.
전화만 계속하는 사람도 있죠.
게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
네.
있어요. 예.
저장 안 돼 있으면 진짜 안 받아요.
예, 예.
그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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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게 신기하게 예.
<laughs> 음.
그런 일이 벌어지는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성의가 중요한 것 같아요, 성의.
그리고 이제 제가 성의가 그렇죠.
음.
예, 성의와 나름의 그, 그 그것도 일종의 실력인데 부탁하는 실력이라는 게 단지 말재주라는 게 아니라 자기 진심을 전달할 줄 아는 능력.
음. 어.
음, 음,
네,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음. 맞아.
저는 또 이렇게 거절할 게 이- 이거는 싫어서 거절한다기보다는 뭐 사정이 안 되거나 어쨌든
음.
음.
뭐 그래서 이제 거절하게 되는 일들도 이제 있으니까 웬만한 건 들어주려고 노력하는데 그때는 왜 안 되는지를 엄청 길게 설명을 해요.
음. <laughs> 약간 일다 지치게?
아,
<laughs> 지치게.
아 일다 지치게.
어,
그 안에서 맴돌다 끝나게. 근데 진짜 부탁도 기술이고 거절도 기술인 것 같아요.
<laughs> 예. 음.
왜 거절 때문에 마상 입는
아니, 그,
그렇죠.
편집자나 이런 분들 진짜 많거든요 또.
음.
음.
아니 제가 그 흔히 이제 그 책 흔히 뭐 이렇게 강의 같은 거 요청 오면 시간이 겹치면 시간이 겹쳐서 못 합니다. 이제
음음음.
음.
처음엔 그렇게 보냈더니 그분들의 답이 다 뭐냐면요, 우리들이 시간을 조정할게.
음.
그렇지.
맞아 그랬다.
<laughs>
맞아, 맞아.
예.
어.
그러면 이게, 이게 거절을 할 수가 없는 이제 그게 되어 버리는 셈이
아아아.
그럼요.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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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겹쳐서 못 합니다 하면
시간이 안 돼서 안 됩니다. 안, 안 해야 돼요. 그건. <laughs> 뭐. <clears throat> 예.
어.
반드시 그 조정을 해서
음.
예.
어떻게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쨌든 그 기본적으로 저는 뭐 대면 어디서든 요청하고, 특히 저는 기준은 하나 있어요. 지방에서 오는 강의 요청은 거절 안 해요.
네.
어.
예, 저는 무조건 갑니다. 예, 웬만하면 갑니다. 그러니까 저 그거는 저한테 철칙이고 제가 그런 거 하려고 이 공부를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가끔씩은 이것 때문에 너무 터무니없는 조건으로 부르시는 경우도 있긴 있거든요.
음.
<laughs> 버스, 버스비는 드릴게요.
너무 예.
거의 뭐 이제 이런 수준.
근데 뭐 어쩌겠어.
<laughs>
<laughs> 어쩌겠어요. 뭐 그건 할 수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너무 터무니없이 막 정말 이제 지방에 갔다 오면 어떤 거는 이틀을 날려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
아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게 그 저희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지방 강의가 여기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지방 강의를 그렇게 선호는 안 하실 거예요.
음.
보통 잘 안 가죠.
근데 그냥 예, 예, 안 가고.
네.
예, 근데 뭐 저는 기본적으로 그건 아닙니다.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
저는 지방에서 요청해 주시면 간다.
음.
그게 이제 기본적인 어 그 뭐 그 제가 원칙이고요.
음.
그래서 지방 강의 열심히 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그 어떤 부탁을 주실 때 아까도 말씀해 드려, 말씀해 주셨듯이 뭔가 우리가 하는 목적이 되게 분명하고 거기에 대한 성의가 되게 분명한 경우, 그리고 인권과 관련된 교, 교육 뭐 이런 거는 뭐 거절 없이 무조건 어, 가는 편입니다.
음. 음. 음.
예.
예.
음.
그, 그 김만권 박사님이 의외로 우리 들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사실 우리 채널 들으시는 분들 중에 관계자분들 많아요.
음.
아, 그래요?
<laughs> 숨어있는 관계자분들, 교육계, 무슨 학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예, 예, 예,
어.
공무원 뭐 이렇게 은근히
예,
지방 난리
있으세요.
예, 예, 정말 많으시죠.
났네.
예.
지방 난리 났습니다 지금.
<laughs>
<laughs> 와.
<laughs> 대의명부를 굉장히 중시하세요.
어.
예,
대의명부라는 게 물론
어.
예,
자신이 생각하는 기준인데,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의미가 있다 하면 무조건 하시고, 예.
예, 예.
의미가 없다 하면 안 하고. 예.
음.
아무리 뭐 그 강의비가 세도 이건 안 해야 될 강의들이 있거든요.
예.
예,
있죠, 있죠.
음.
그런 데는 안 가는 거고, 이제 제가 강의비가 아무리 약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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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이거는 가서 해야만 하는 일이다 하면 하는 거고.
어.
근데 이 그 생각해 보면 이제 그걸 하려고 바깥으로 학교에 안 남고 나온 거기 때문에
음.
예.
이게 어느 날인가 내 제가 그 약간 체력의 한계도 오고 그래서 지방에 이렇게 가는 게 맞나라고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었는데, 야 네가 이제 정말 그 초심의 문제가 아니라 네가 사람이 좀 달라졌구나 <laughs> 들더라고요 어느 날.
네.
그래서 아 이건 아니야, 이거 좀 뭐 바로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음.
예.
그냥 무조건 이제 그, 그 지금 세워놓은 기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거기에만 들어맞으면, 그리고 어 생각보다 그 뭐 마을 주민들끼리 모여서 하는 그런 모임 뭐 작은데 정말 저 인문학자들과 소통할 기회가 없으시잖아요.
네, 예.
예,
네, 그렇죠.
음.
그러면 그런 데는 이제 뭐 무조건 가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음.
예.
지역은 여러모로 참 어려움이 있죠.
예, 예.
거리도 멀고 돈을 높게 쳐주지 않으면 사람들 안 올라 그러고.
음. 음, 음. 그리고 지역에서 대부분의 사업들이 다 이게 공공 펀딩을 받아서 하는 거라
그렇지. 예.
음.
돈을 많이 줄 수도 없어요.
줄 수가 없죠. 예.
돈을 많이 줄 수도 없고 딱 뻔해요. 거기 다 그게 너무 그 눈에 보이거든요.
음.
음.
그러-, 그러니까 뭐 그분들이 많이 줄 수도 없는 그런 분들이라 뭐 거기서 내 제가 뭘 어떻게 해보겠다는 생각은 전혀 없고, 이제 거, 근본적으로 내가 가서 의미 있는 일이냐 아니냐가 사실은 이제 선택의 일 번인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음.
예.
예. 서 작가님은 어, 이거 우리가 술 마시다 <clears throat> 한 얘기여가지고,
음.
네.
예, 자세히 하는 얘기는 안 하겠지만 <laughs>
뭔데? <laughs> 불안하게. 뭐야.
예.
서 작가님도 나름의 기준이 있으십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아 진짜 혼미하네. <laughs> 저의 기준.
<laughs> 예.
아.
교통?
<laughs>
교통.
맞아요?
예.
음.
<laughs>
맞아요. 저는 운전을 못 해 가지고
음.
예, 예.
일단 저를 부르는 곳은 보통 학교가 많은데 왜냐면 제 이제 소설이 그
예.
음음.
교과서에 실려 갖고 저는 음 기준이 없으신 줄.
<laughs>
저도 사실 돈보다 왜냐면 돈은 거기서 거기예요.
음.
아무리 많이 줘도 적게 줘도 차이가 많이 그렇게 안 나는데 어 저는 일단 지하철 지하철역에서 멀면은 저는 못 가요.
나는 많이 나. <laughs>
<laughs>
진짜로 못 가고 한 번 제가 아직도 무슨 고등학교가 있는데 나 거기서 진짜 길에서 울었다.
예. <laughs>
가르쳐준 두 분이 다른 데로 가르쳐줬는데 그나마 저는 그래서 항상 제가 길을 못 찾기 때문에 항상 일찍 가거든요.
예.
음 음.
일찍 가는데도 진짜 나중에 그 학교에 도착했을 땐 거의 사람이 아니었어요.
<laughs>
선생님이 데리러 왔어. 나를 잠깐 막 헤매고 네, 정말 거기서 딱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아서 걷는 건데 그래서
네.
음.
저는 중요합니다.
저는 저는 지역에 가면 사실 저도 약간 그런 게 좀 있어서 저도 지방에 가면 역에서 목적지까지는 무조건 택시로 가요.
역세권.
네.
어.
아 그래서 인제 거기 시간도 맞춰야 되고
음.
음.
어 오는 길은 제가 어떻게 뭐 늦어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음.
못 온 적이 있어요, 혹시?
근데 가는 길은 이게 예 가는 길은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laughs>
우리, 우리 처음 여의도
예.
예, 여의도에서도.
음.
약간 저 좀 못 갈 뻔했어요.
음.
<laughs>
<laughs> 저 좀 약간 아 이거 나 오늘 못 하나? <laughs> 우리 못 만나는 건가?
어.
약간 그랬어요.
우리 여의도 스튜디오에 있으면 그 앞에 이제 큰 건물들이 있는데 그 큰 건물 반대편에서 이렇게, 이렇게 지-, 이렇게 가로질러서 오시면 되는데 못 오시고 계신 거야.
어 그렇죠. 예. 되는데.
그런 거 그리고 처음에 우리가 고깃집에서 밥을 먹었는데 제가 한동안은 고깃집을 들러야 거길 갔어요.
<laughs> 예.
거기를 맨 먼저 갔어.
<laughs> 어, 꼭 아는 데를 들러야 돼.
그랬더니 거기를, 거기를 안 가면 거기를 못 가는 거야.
<laughs>
이러니 나한테 뭘 맡기겠냐고.
나 그 고깃집이 어딘지도 알아. <laughs>
<laughs> 아, 그날도 제가 늦게 갔잖아요.
어.
예.
나 얼마나 일찍 출발했는지 알아요?
<laughs> 어디서 내렸어?
<laughs>
저기서 걸어온대.
<laughs> 엄청 멀리 내려가지고. <laughs>
<laughs> 아.
아, 정말 전 너무 힘들어요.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심지어 이 홍대는 그래도 사, 이렇게 또 좀 더 찾아오기도 괜찮은데 <laughs> 여기도 힘드셨어.
음음. 예. 예.
<laughs> 다른 분이 손잡고 데려오셨어.
왜냐하면
<laughs> 우리 회원님이.
아, 우리 아니 저기 저번에 끝나고 이렇게 지하철 타는데 만권 박사님 제가 모르는 길로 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어디로 가는 거지? 그랬더니 도대체 그동안 어디로 다닌 거냐고 저한테. <laughs> 어, 아니 그게 이렇게 바로 건너서 바로 가는 길이고 저는 이렇게 삥 돌아서 가는 길로 다녔던 거야.
어. <laughs>
그래서 저번에 만권 박사랑 같이 갔던 길로 나도 와봐야지 근데 헤맸었던 거야. <laughs> 오다가 없어졌어 뭐가. 그래갖고 그래 내가 저는 대로가 아니면 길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예.
음.
저는 난 시골에 살면 죽었을지도 몰라. 집을 못 찾아서.
<laughs>
아, 길치라서 진짜.
예.
예.
그래서 서 작가님을 나중에 이제 부-, 이렇게 모실 분이 계시면, 예, 일단 그 역까지만 오라 그러고 <laughs> 나머지는 오셔서 데려가셔야 됩니다.
네. 저는 사실 그
데려가신 예.
<laughs>
학교 선생님들이 그런 경우가 꽤 많아요.
예.
예.
음, 택시로 안 가는 데 있잖아요. 택시들이 너무
음, 음.
음.
짧거나
네, 그렇죠.
음.
거기가 택시가 안 잡히거나 이제 그런 데는 이제 제가 막 이렇게 주저하면서 약간 못 갈 것 같은 왜 그러시냐 해서 아 제가 여기가 이렇게 봤는데 좀 가기가 힘들 것 같다.
음. 음.
음.
데리러 가겠다.
음.
네.
아 근데 이제 그걸 사실 학교 선생님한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인제 제 거가 그 창비에 실렸었기 때문에 창비에 그 과장님이 있어요.
아. 네.
교육 그 담당 과장님.
네.
과장님 아셔.
<laughs>
<laughs> 여기는 선생님이 마중 나오시기로 하셨습니다. 뭐
예.
음.
어디 역에서 기다리시기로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 주셔 갖고 인제 그러면 가는 거죠.
<laughs> 예.
저는 너무 가까운 거리 택시는 그냥 무조건 기사님한테 삼천 원 더 드릴게요. 그래요.
어. 야 역시 있는 사람 다르다.
아, 따따블이네.
예.
다르다. 음.
<laughs> 옛날식 말이지만 따블, 따따블.
그러니까 예, 더블.
예.
아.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뭐 어려운 부탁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예, 예, 두 분의 이제 두 분을 모실 때의 기준에 <laughs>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저도 부탁을 잘 못하는 사람이라, 근데 부탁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고 부탁을 잘 거절하거나 잘 받아주는 것, 이 나름의 다 기준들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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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 없이 걸치는 사람들이 있어.
음. 그건 아니지.
아.
예, 이렇게, 이렇게, 이게 걸쳐가지고 꼭 이렇게 하는 사람들.
음.
예.
맞아.
음.
또, 또 하나 중간에 끼고
다른 사람 뭐 못하게. 네.
음.
온다거나, 예.
맞아요.
그게 부탁의 기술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음.
음.
그거는 목적은 부탁을 성사시키는 목적은 그 당시에는 가능한데,
음.
음.
어, 장기적으로 보면, 어, 사람을 잃는 길이래요.
그치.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음.
너무 그런 부탁을 자주 특정 대상에게 받으면 그 사람은 상대하기 싫어져요.
그렇죠.
음.
예.
예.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덩쿨처럼 이렇게 걸고 오는 그런 사람들의 부탁은, 어, 되게 어려운 부탁이라고 하면 안 좋은 부탁이다.
음.
이런 생각이.
음.
그리고 정준희 교수님 진짜 부탁 못 하세요. <laughs> 나보다 부탁 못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맞아, 맞.
<laughs>